등공양 연등공양 다공양 차공양 가공양 가일공양 미공양 살공양 불사자비 수차공양 지장보살 간탄승 수차 공양 수시와 해간 안성 수차 공양 유원 종관사자 해간단 성 부차 공양. 자, 스님 수행해 주신 스님과 모든 대중을 위해 다 같이 박수를 한번 보내주십니다. 이차가지 묘공구 공양지방제불타 이차가지 묘공구 공양 달마중 이차가지 묘공구 공양시방재성가 이차가지 묘공구 공양지장대성조 이차가지 묘공구 공양도명무독존 이차가지 묘공구 공양명도시방중 이차가지 묘공구 공양대삼부군중 이차가지 묘공구 공양판간기방주 이차가지 묘공구 공양장군 공자주 이차가지 묘공구 공양사자 졸리주 이차가지 묘공구 공양부지명이주 실계수공발보리 시작불사도중 공양지는 오마은하 삼바바바 오마은하 삼바바바 오마은하 삼바바바 보해양지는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라마 자구라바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라마 자구라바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나 사라마 자구라바. 나무대불
정열의 미진 수정요이제 보살만행 순능음신주 단약 엄만노래 비싸세 빌어보라 다리 반도 반다니 바으라 바니바몸 다루 박서바 단야타 만노래 비싸세 빌어보라 다리 반다 반다 바으라 바니밤 봄다루 박서보 단야타 만나래 비싸세 빌어보라 다리 반다 반다 바으라 바니밤 몸다루 박사바 원성지진한 놈만목고 설버더 서달려 시대우몸만목 설버더러 서달려 시대우몸만목고 설버더러 서달려 시대 목을 지는 놈 모로로 사야 목계사바 모로로 사야 목계사바 모로로 사야 목계사바 살진신념가수지 대중수가응지 허공마량 풍각의 무릉진성 지장대성 이실령 항하사급설란진 견문천내 일명관 이인천불량서. 자, 부처님 전에 축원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자라는 데까지 부처님 쪽을 보시고 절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안구 시방삼세 제망중중 무진삼무자준 불사자비허수 난감상내수수 공덕해 해양삼처실음만 천하태평 법륜전 법륜상전하 무궁국계항하는 만세시사바세계 남섬부주 동양 대한민국 부산광역시 북구 구포동 병방산산어 미륵사수 도령헌화금자 지극지정성 극락왕생바른 일천도지제 천원제자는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재송동 천백이십육의 칠 번지 센텀 대신 맨션 육백팔 호에 거주하는 행요자 정경철 부기 행요자 부장 성화부기 행요수랑 김유진 신현중 정봉기 부기 행출가여식 정경자 정경희 정경화부기 행요손자 손녀 정민성 정재은 정민기 정경남 정경미 정경호 정경주 정민희 정지연 정훈 김원 신민철 신민정 정지연 정소원 무기 행청신염 김보연심 김연선 무기 금일추천망령 경청망 고조부 조상님 영가 경청망 고조모 조상님 영가 경청망 정조부 진양정공 홍섬영가 경청망 정조모 박씨 덕각영가 경청망 조부 진양정공 상감영가 경청망 조모 김해 김씨 복순영가 경청망 조부 진양정공 상식영가 경청망 헌부 진양정공 기염영가 경청망 숙부 진양정공 영길영가 경청망 숙부 진양정공 영부영가 경소천망해자 성훈이 애기수자령영가 애기영가 경청망 숙모 안시 수연영가 경청망 진양정시 선망조상일체 영가 영과 이주 상서 선망 부모 조고 조비 누대종진 재영숙백 자매질손 일체 친속각 열이 열명영가 차서 최초 장근일에 지어 중건 중수 하주 시주 도감별자 불전내외 종종진물 각열이 열명영가 저도량내외 동상동하 유주 무주 지몬 재백각 열이 열명영가 영단에 봉만된 윗배 살림 나열 순서각 열이 열명영가 도로교통 액산 낙인 낙태 천파 수살 호랑악살 비명행사 자살 타살 각 열이 열명영가 망경장파에 파순 함몰 수륙곤 각 열이 열명 영가 이차 인연공덕 악몽 불보살님 가오지 묘력으로 원앙생 원앙생 왕생 극락견미타 횡목마정 수기별 원앙생 원앙생 원제미타 회중자 수지방하 상공양 원앙생 원앙생 왕생하장연하게 자타일시 성불도 금일당령 열이열명영가 이차 인연공덕 이차 바른공덕 이차 천도재 공덕으로 삼계의 고통에서 벗어나서 극락세계 광명국토 영권나라 왕생하며 부처님의 감로법문 정수리에 부어지고 큰 반야의 밝은 지혜 화련성지하여지며 저 어두운 명부세계에서 고통받는 일 없이 구품연화대로 바로 가서 아미타불님 친견하여 법문 듣고 마음 깨쳐 윤회의 사슬을 끊어내어 극락왕생 하옵소서.
의원생축 발원제자 정경철 보채 장성화 보채 김유진 보채 신현중 보채 정봉기 보채 정경자 보채 정경희 보채 정경화 보채 정민성 보채 정재현 보채 정민기 보채 정경남 보채 정경미 정경호 정경주 정민희 정지현 정훈 김훈 신민철 신민정 정지연 정수원 보채 김보현심 김연선 보채 일체근속 각각 등부채 금밀불사 동참한 신남신녀 동남동녀 백이단을 각각 등부채 이차인영공덕 항몽 불보살님 도량교주 관세음보살님 가오지 묘력으로 삼세인가 제장 흡장 마장 고난고통 영리소멸하고 악인은 멀리하고 선인은 상봉하고 복덕은 구족하고 부부는 화합하고 자손은 장성하고 직업은 안정되고 사업은 번창하고 가훈은 번성하고 단명자는 수명장원 박복자는 복덕구족 병고자는 적득회차 관제자는 관제소멸 삼재자는 삼재소멸 상업자는 재수대통 공업자는 공업번창 농업자는 농사장흥 운행자는 무사고 시험자는 시험합격 낙매살 구슬살 화재살 간해재앙살 일체액살 형리소멸 신수대통 재수대통 심중소구 소망지사 효연만 성취지 대원마하반야 바라밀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야 본성 석가모니불.
아반야 바라밀다신경관자제보살행신반야 바라밀다시 조견홍계공도 후예사리자 색불이 공공불이 색저시공공저시.